항생제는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 중요한 약물인데요. 감염병은 대부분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데, 세균으로 인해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 항생제는 그 세균을 죽이거나 활동을 멈추게 하여 감염병을 낫게 합니다. 항생제 내성은 세균이 항생제를 이기기 위해 내성을 만드는 것으로, 내성이 생기면 감염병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항생제 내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생제가 반드시 필요할 때 올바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항생제를 요구하거나 만에 하나라는 마음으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의사가 항생제를 처방한 경우에는 기간과 방법을 지켜 복용해야 합니다. 호흡기 감염은 대부분 바이러스가 원인으로, 특히 어린 연령에서는 바이러스가 차지하는 비율이 월등히 높은데요. 급성 기관지염도 바이러스가 주 원인인 호흡기 감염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항생제 사용이 높은 실정입니다. 항생제를 투여해도 효과를 얻을 수 없고 오히려 내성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세균 감염에 대한 증거가 없는 이상 항생제를 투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